이곳엔 화려한 영상은 없습니다. 제가 잘하는 모습도 없습니다. 그러나 너, 나, 우리 모두 함께 신화에 갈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바일레전드 유저 여러분. 오늘도 게임을 쉽게 설명해 드리고 싶은 너나우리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영웅은 강림을 사용하는 레오모드입니다. 자, 이 레오모드 이제 처음 출시 때는 굉장히 좋았는데 그 이후로 조금씩 이제 너프도 되고 그리고 시식에 약하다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노출을 되면서 점점 랭킹전에서는 보이지 않게 되었는데요. 이 최근에 이제 강림이라는 스펠이 굉장히 재조명되면서 레오모드도 혜택을 많이 본 그런 케이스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많이 부족하지만 강림을 사용한 레오모드의 활용법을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자 하고요. 신화 랭킹전이 되겠고요. 제가 초반에 이제 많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다가 이제 중반부터 게임이 살짝 어려워지면서 후반에는 조금 헤매는 모습을 보여드릴 겁니다. 그렇지만 강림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이 정도는 이제 보여줄 수 있기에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았습니다. 자, 그럼 전투 영상을 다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신화 랭킹전이 되겠고요. 제가 이번 시즌에는 레오모드를 거의 이제 쓰지 않았습니다. 이제 레오모드가 사실은 제가 이제 사용해본 딜러 중에는 가장 이제 많이 사용해본 딜러인데요. 지금 270판 정도 사용을 했는데 언젠가부터 레오모드보다 더 좋은 딜러가 많다 보니까 레오모드를 좀 잘 안 쓰게 이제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많이 안 썼는데 이 강림이라는 스펠이 이제 재조명되면서 레오모드가 강림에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이제 전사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이제 메리트가 있는 것 같고요. 자, 일단 레오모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딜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암살자 인장을 좀 굉장히 선호를 하는데 레오모드는 이제 전사잖아요. 그래서 전사는 크게 보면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전사지만 탱커에 좀 가까운 그런 전사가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테리질라나 민시타르 이런 경우가 전사지만 사실상 이제 탱커에 거의 가까운 그런 모습이고요. 또 반대로 전사지만 그냥 암살자에 좀 가까운 다이루스 이런 전사들도 있고, 레오모드도 그냥 근접 딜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레오모드가 이제 피흡이 좋다고 해서 어떤 탱킹이 가능할 거라고 보시면 안 될 것 같고요. 물론 전투 중에 이제 탱커가 사망을 했다고 하면 근접 캐릭인 레오모드가 강제적으로 탱킹을 하는 경우가 있기는 한데 가급적이면 이제 탱킹 역할은 하지 않는 것이 좀 좋다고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이제 초반에 이제 라인을 갔는데, 이제 top 라인을 갔는데 순이 혼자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당연히 소라게 싸움에서 우위를 점해줘야 됩니다. 둘이 왔는데 헤커트까지 지금 왔잖아요. 당연히 저희가 차지를 하는 게 맞고요. 이것을 넘어서서 심지어 이제 미니언을 빨리 정리를 하고 적의 정글까지도 노려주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자, 지금은 이제 순 찔러놓고 궁 부르고 그림자 스킬로 빠진 것을 바로 제압을 해버립니다. 지금은 이제 순이 당연히 그림자 스킬로 빠질 것을 조금 이제 예상을 하는 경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포탑 안으로 너무 깊숙이 들어갔으면 순이 이제 그림자 스킬로 빠졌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순을 상대로 할 때는 조금 침착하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일단 신기를 좀 공격을 해보긴 했는데 이제 이쪽 라인에 아군이 너무 없기 때문에 이제 신기를 잡는 것은 이런 경우는 다소 이제 무리한 판단이 될 수 있고요. 혹시나 해서 잡아봤다가 역시나 이렇게 순이 내려오는 걸 보고서 바로 그냥 뒤로 뺐습니다. 자, 지금 적팀 순 같은 경우는 초반에 한번 죽었기 때문에 이게 초반에 한번 죽으면은 성장이 굉장히 말립니다. 지금 보시면 레오모드가 1500골드고 지금 적팀 순이 지금 1241골드, 약 400골드 차이가 나는데 이 차이는 생각보다 큽니다. 자, 적군이 굉장히 많이 몰려왔네요. 이럴 때는 이제 후진입 각도를 보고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적이 너무 많기 때문에 바로 빠져버립니다. 저런 경우까지 이제 들어가서 레오모드까지 죽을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되면 신기는 당연히 뺏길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록이 죽은 것도 뼈아팠지만 이제 아군들이 너무 이쪽을 신경을 안 썼다고 해야 될까요? 그렇다고 해서 달리 미드라든가 또 bottom에서 이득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제 이런 경우는 이제 운영적인 측면에서 좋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그록이 죽지 않았더라도 저 신기는 뺏겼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이제 강림 레오모드 한번 이제 보여드리는데요. 자, 이렇게 강림을 이용을 해서 바로 카디타를 제압을 해버렸는데요. 이게 어떤 분들은 아니 뭐 강림 스펠을 쓰면 미니언 체력이 안 떨어지거든요. 그걸 보면은 빨리 눈치를 채고 좀 빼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 당해보면은 황당하고요. 그리고 보통 미니언을 잡을 때 어느 정도 일정 이제 수준이 되신 분들은 미니언만 쳐다보는 게 아니라 이제 보통 미니맵을 바라보든지 아니면 주변 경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의외로 강림으로 갑자기 나타나면 저렇게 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레오모드의 이제 풀 콤보가 1, 3, 2, 1, 2 이렇게 되는데요. 이 풀 콤보는 원래도 강했습니다. 그러니까 부시에서 기습을 한다든지 적이 근접을 허용했을 때 1, 3, 2, 1, 2 이렇게 풀 콤보를 넣게 되면은 어지간한 물몸들은 죽거나 죽지 않더라도 거의 빈사 상태까지 갔었는데, 지금은 강림을 이용을 해서 이런 풀 콤보를 넣을 수 있는 기회를 조금 더 많이 잡게 된 겁니다. 그래서 레오모드가 상당히 재조명되고 있는 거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도 방금 레오모드의 이제 콤보인데, 첫 번째 스킬로 적을 적중을 시킬 때 동시에 궁극기를 부르고 두 번째 스킬로 빠르게 다가가서 말에 탑승을 하고, 그러면 스킬을 새롭게 얻잖아요. 그 상태에서 1번, 2번 스킬을 누르게 되면 어지간히 단단한 캐릭터들도 상당히 위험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오모드, 강림 레오모드 조금 익숙해지시면 제 생각에는 신화 랭킹전에서도 충분히 통하는 그런 챔이 아닐까 싶습니다. 모든 캐릭터가 다 강림이 어울리는 것 같진 않고요. 제가 봤을 때 탱커 중에는 아주 공격적인 그록, 그리고 전사 중에는 사이보그와 레오모드 이런 캐릭터들이 강림과 굉장히 잘 어울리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물론 강림 자체가 좋은 스펠이기 때문에 다 괜찮을 것 같기는 합니다. 자, 지금은 이제 타워 안에 들어가서 프랭코까지 마무리를 지었고요. 자, 당황하지 않고 굉장히 여기서 이득을 많이 봤죠. 자, 이런 경우는요, 바로 요 신기를 쳐주는 게 좋은데 지금 체력이 워낙 없기 때문에 일단 한번 기한을 탔고요. 그록이 지금 강림으로 사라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쪽이 지금 나타났죠. 이게 바로 강림의 무서움입니다. 자, 레오모드는 뭐 딱히 버프가 반드시 필요하진 않기 때문에 버프는 이제 지금 보시면 헤커트, 그레인저, 자스크 버프를 먹을 캐릭이 굉장히 많아요. 이럴 때 레오모드까지 욕심을 댄다면 그냥 그야말로 엉망이 됩니다. 자, 여기서 순과 이제 영혼의 딜교, 체력이 거의 빠진 레오모드, 그러나 순도 궁극기가 빠졌기 때문에 마무리가 좀 아쉬웠죠. 그리고 그록의 도움을 받아서 순을 마무리함으로써 레오모드가 지금 8kill 1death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고로 근데 이 게임이 이제 중반에 조금 말립니다. 그 이유가 이제 저희 자스크 유저분에게 비교적 많은 버프를 몰아줬음에도 불구하고 성장이 늦는 바람에 그레인저의 버프를 자스크가 많이 먹었거든요. 물론 자스크도 버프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탓할 것은 아니지만 버프를 먹고 많은 걸 보여주지 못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레오모드 같은 전사 캐릭터가 아무리 초반에 잘해주더라도 결국 후반에 게임을 마무리 짓는 거는 이제 마법 원딜인 그레인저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레인저를 대신해서 버프를 먹은 우리 아군의 마법사가 그다지 활약을 하지 못하게 되면 중반 이후로는 게임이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러니까 원딜은 정말 소중하게 키워줘야 됩니다. 어느 판이든지. 그게 아니면 아예 초반에 게임을 끝내야 되는데 맘처럼 되지가 않아요. 지금 보시면 레오모드가 지금 8kill 1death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게임을 끝낼 만한 정도의 그런 순간은 나오지는 않는 거거든요. 이게 전사챔의 한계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초반에는 적을 잡아내도 부활이 빠르기 때문에 한 번에 적의 진영을 밀 수가 없어요. 후반 돼서 죽게 되면은 부활 시간이 50초가 넘어가니까 한 번에 밀어낼 수가 있는데 초반에는 그렇지가 않고, 그리고 후반 되면은 아무리 근접이 잘 커도 원딜을 당해내기가 많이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원딜은 팀의 보험 같은 개념이라 보시면 됩니다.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자, 강제 어택으로 그냥 타워를 부셔냈고요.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위험해서 뒤로 빠지면서 궁극기를 시전을 했고,
Unstoppable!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자, 이제 뭐 강림으로 지금 너무 급하게 빠지려다가 조에드의 방해를 받고 실패했습니다. 저는 원래 여기 있는 순 쪽으로 가려고 했거든요. 자, 이렇게 적의 기지 앞에서 농성을 할 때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아군 미니언이 없는 곳에서의 농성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자, 팀에 이제 버프를 먹을 캐릭이 많으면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불편해요. 싸워야 될 순간에도 싸우질 않고 버프를 먼저 챙기거나 그러는 사이에 아군 이제 진영이 다 밀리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버프가 필수인 그런 캐릭터들은 제가 봤을 때는 팀에 2명인 것이 좋습니다. 딱 2명. 그 이상이 되면은 좋지가 않아요. 버프 먹은 캐릭터가 2명만 있어도 보편적으로 딜은 충분합니다.
Enemy has been slain.
자, 이제부터는 이제 어떤 게임 중반 정도에 지금 진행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지금 10분 정도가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이제 게임 중반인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아군 원딜의 활약이 정말 이제 중요해지는 그런 시점이거든요. 그리고 한타 때 이제 자스크의 적절한 합류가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적팀 캐리가 이제는 이제 레오모드보다 골드가 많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순식간에 지금 레오모드를 녹여내리고 있어요. 원딜이 저렇게 무섭습니다. 아마 원딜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저 맛에 하시는 거겠죠.
Ally has been slain.
자, top 쪽을 지금 운영을 잠깐 들어갔던 이제 레오모드가 되겠습니다. 레오모드는 이렇게 그래도 minion clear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레오모드의 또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잘못된 판단으로 죽음을 맞이하는 레오모드입니다. 자, 레오모드 다시 부활을 했고요. 초반에 이제 상당히 유리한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게임 중반이 돼서는 이제부터는 많이 유리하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Our turret has been
지금부터는 영주를 누가 뺏어 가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영주 쪽에서 한타가 벌어져서 뒤늦게 지금 왔는데 재미를 못 보고 지금 우리 팀이 전원 사망을 했죠. 지금 적에게 한 명의 적에게 딜을 집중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고 조금 분산돼서 싸우는 바람에 한타에서 정말 크게 졌습니다. 크게 졌지만 아직까지는 이런 상황에서 보시면 제가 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제 성장 차이가 저희가 약간 좋아요. 그리고 전체적인 타워가 저희가 아직 많기 때문에 영주를 뺏겼다, 그리고 한타에서 한번 크게 졌다고 해서 게임이 끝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다만 이런 경우는 쉽게 이길 수 있는 판을 좀 어렵게 끌고 간다, 이렇게 평가를 드릴 수 있겠고요. 조금 전에 영주를 막을 때 사망을 한 레오모드 같은 경우는 사실 너무 이제 잘못된 플레이고요. 레오모드 같은 전사챔들은 후반이 되면 정면 싸움은 웬만하면 해서는 안 되고 측면으로 돌아가서 적의 딜러를 자른다든지 이런 식의 무빙을 해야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카디타와 조에드의 부시 플레이 정말 제대로 물려버렸네요. 자, 이제 극초반에 상당히 많은 재미를 봄으로써 쉽게 이길 수 있던 전투였는데 지금 어렵게 지금 끌어가고 있고요. 전사챔들은 이런 경우에는 이제 후반까지 왔기 때문에 정면 대결보다는 수적으로 아주 우위가 있을 때 아니면 조금 측면으로 돌아가거나 적의 딜러만 노리는 그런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지금부터는 캐리를 발견했다고 정면으로 달려가면 달려가는 도중에 죽습니다. 그리고 부시에서 기습을 당하면 도망도 못 가고 죽습니다.
모든 근접 캐릭터가 후반이 되면 이제 원딜한테 좀 맞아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입장이에요.
Initiate retreat.
자, 이제부터는 이제 절대로 혼자 돌아다니다가 잘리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고요. 합류 잘하고 신경 쓰면서 오히려 적을 한두 명 잘라내고 시작을 한다면 반드시 필승이 나오는 거죠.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적팀 조에드와 이제 카디타가 너무 많이 무리를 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지금 적팀 3명이 죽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기회가 온 거죠.
Enemy has been slain. Launch attack.
그냥 이대로 올라가면은 적들 같은 경우는 프랭크 혼자 있기 때문에 이 기지를 방어한다는 것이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그런 상황이 됩니다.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그냥 후반 되시면 그러니까 절대로 무리한 다이브 치면 안 되세요.
Enemy has been slain.
그럼 이렇게 게임이 끝나버리게 됩니다.
Victory!
여러분 어떻게 영상은 잘 보셨는지요? 오늘은 제가 강림이라는 스펠을 활용한 레오모드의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지금 이번 시즌에 레오모드를 두 번째 지금 사용을 했기 때문에 감이 조금 떨어진 상태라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레오모드가 지난 시즌까지만 해도 랭킹전에서 제가 많이 픽을 할 수가 없었어요. 레오모드가 그렇게 나쁜 것은 아닌데 좋은 편이지만 더 좋은 챔들이 많기 때문에 픽을 못했는데 이 강림이라는 스펠을 이용을 해보니까 레오모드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감히 1tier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게임의 운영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초반에 그록과 레오모드가 전방에서 상당히 좋은 성과를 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게임을 끝낼 수 있는 거는 원딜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자스크, 헤커트, 그레인저라는 버프가 필요한 3개의 캐릭이 있는데 저런 조합은 좋지 않습니다. 저렇게 조합을 했다 하더라도 누군가 한 사람은 양보를 하셔야 되는데 양보할 생각이 전혀 없었죠. 서로 간에 뺏긴 사람이 있을 것이고 뺏어먹은 사람이 있을 것이고. 자, 오늘은 레오모드의 영상이지만 저는 이 말씀을 끝으로 드리고 싶어요. 버프를 먹었으면 책임지고 더블 킬 따라. 그게 실패했으면 그 다음부턴 버프를 양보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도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연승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